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이 단맛 나는 음식을 찾으려면 명절 때 아니면은 거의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뭐 도처에 깔려 있는 게 가뜩이나 요즘 또 뭐 탕후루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은. 안녕하세요. 닥터리TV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 이진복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다이어트의 궁금증을 갖고 한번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탄수화물 중독이라는 말이 있는데 다른 성분과 다르게 왜 유독 탄수화물이 중독이 되는 걸까요? 그리고 탄수화물 중독에서 벗어나는 길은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셨어요. 우리가 필수 영양소가 있고 여러 가지 영양소들이 있죠. 미량 원소들도 있고요. 그런데 유독 탄수화물 중독만 있고요. 지방 중독, 단백질 중독이란 말은 거의 없어요. 채소 중독, 또 물 중독 이런 말도 그렇게 많이 쓰는 말은 아니죠. 그래서 왜 탄수화물 중독만 있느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탄수화물은 인간이 진화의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 중에 하나입니다. 탄수화물을 주로 쓰는 우리 몸의 기관이 있죠. 탄수화물만 먹고 사는 녀석이 있습니다. 바로 뇌입니다. 인간이 만물의 영장이 되기까지는 바로 이 뇌가 가장 큰 역할을 했는데, 이 뇌에서는 포도당만을 에너지원으로 쓰기 때문에 뇌에서 포도당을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으로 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포도당이 상당히 중요한데, 과거에는 포도당이 그렇게 많지 않았단 말이에요. 당 성분이 이렇게 많지가 않았죠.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이 단맛 나는 음식을 찾으려면 명절 때 아니면은 거의 먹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뭐 도처에 깔려 있는 게 가뜩이나 요즘 또 뭐 탕후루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은 극강의 단맛을 자랑하는 이런 음식들이 너무너무 도처에 많아지고 손쉽게 구할 수가 있게 됐죠. 과거에는 뇌가 발전하는데, 인류가 진화하는 데 있어서 탄수화물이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이제는 그 탄수화물이 오히려 사람들에게 중독을 일으키고 비만을 일으키는 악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바로 탄수화물을 너무 과량으로 먹게 되고 이 또 탄수화물이 또 중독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산업혁명 이후에 엄청나게 많은 탄수화물들을 대량 생산하면서 우리 인류는요, 이제 그만 먹어도 되는데, 조금만 먹어도 되는데 이 탄수화물을 너무나 많이 과량으로 먹고 있는 거예요. 뇌에서 이제 적게 들어와도 되고 더 안 들어와도 되는 탄수화물이 너무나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우리 인류는요, 예전에 먹었던 습관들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탄수화물을 먹으면 뇌 기능이 활성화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으면서 당 중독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탄수화물 중독, 당 중독이 되는 것이죠. 지방이나 단백질은요, 어느 정도 먹으면 못 먹어요. 지방 같은 경우는 느끼해서 못 먹죠. 그리고 단백질도 단백질 총량이란 말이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 먹으면 못 먹고 버립니다. 그래서 그 버린 것들을 밑에 있는 동물들이 먹고 살았다. 이런 이제 진화의 가설들이 있죠.
그래서 탄수화물을 제외한 다른 음식들은요, 거의 중독이란 말을 안 씁니다. 그런데 이 탄수화물은 중독이 돼요. 그래서 이 탄수화물은요, 어느 정도 먹고 멈춰야 되는데 이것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또 어느 정도 먹다 보면요, 또 탄수화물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또 탄수화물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이것이 이제 세로토닌을 자극하게 돼서 그런데요. 당을 먹으면 세로토닌이 자극이 돼서 우울감의 해방이라든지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을 일시적으로 받습니다. 일시적입니다. 조금 있으면 다시 나빠져요. 그런데 이것이 반복되고 반복되다 보면요, 도파민까지 자극을 합니다. 탄수화물이 조금만 떨어져도 조바심이 나고 탄수화물이 없으면 많이 힘들어지는 이런 과정을 겪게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탄수화물 중독이에요. 예전에 유명한 실험들이 있어요. 코카인과 탄수화물을 먹은 뇌를 뇌 촬영을 해놓고서 비교를 해봤더니요, 똑같은 부위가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코카인, 마약과 비슷한 중독을 일으킨다는 개념이에요. 탄수화물 중독은요, 마약과 비슷한 중독을 일으킵니다. 여러분들은 무슨 마약, 탄수화물이 무슨 이런 당분이 있는 게 무슨 마약이야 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저는 진료실에서 정말 많이 보거든요. 탄수화물이 없으면요, 정말 조바심이 나고 막 힘들어하시고 우울해지시고 이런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탄수화물 중독은 정말 무섭습니다. 마약 중독만큼 무섭습니다. 이것이 바로 요즘에 제가 탄수화물 중독에 대해서 위험성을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자, 탄수화물 중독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탄수화물 중독은요, 한 칼에 끊어내기 참 어려워요. 그래서 천천히 탄수화물의 용량을 줄여야겠죠. 그리고 이런 탄수화물은 우리 뇌가 반드시 필요한 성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완전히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탄수화물은요, 적당히는 드셔야 돼요. 그런데 문제는 정제된 탄수화물입니다. 고도로 정제된 탄수화물, 깎아내고 갈아낸 이런 탄수화물들을 피하자는 것이죠. 이 탄수화물들은요, 급격하게 혈중 농도를 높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급격히 혈중 농도가 높아지면서 뇌에서는 쾌감을 얻게 되고 또 인슐린이 나와서 이것을 몸에 저장을 하게 돼서 비만이 생기는 이런 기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자는 것이 1번이고요. 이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는 대신에 탄수화물을 안 먹을 것이냐, 이게 아니죠. 탄수화물을 먹되 통곡류라든지 복합 탄수화물로 드셔야 됩니다. 흰빵 대신에 갈색이나 검은색의 호밀빵이나 통밀빵, 그리고 흰밥 대신에 현미밥, 보리밥, 잡곡밥 등을 드시면 좋겠고요. 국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적극적으로 피해 주시고 단당류로 된 이런 과당 음료들은 적극적으로 피해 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제된 탄수화물들을 적극적으로 피해 주셔야 이 탄수화물 중독에서 해방이 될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탄수화물 중독이 있으신 분들은요, 되도록이면 세끼 식사를 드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끼 식사를 거르고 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요, 다음 식사에 오히려 더 많은 당분을 섭취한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 중독이 있는 분들은 하루 세 끼를 잘 드시고 또 단백질을 잘 챙겨 드셔야 돼요. 단백질로 포만감을 유지한다라고 생각하시고 양질의 단백질, 닭가슴살, 계란, 그리고 콩류에는 뭐 두유라든지 낫또라든지 두부 같은 게 있겠죠. 그리고 견과류라든지 그릭 요거트나 치즈 같은 유제품들, 이런 것들을 충분히 드셔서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면 탄수화물을 많이 드시는 것을 줄여줄 수가 있습니다.